But Harry Kane, Son, Bergwijn, Sissoko, all of them, they're fine. Lucas Lamela, Son, Dele, Harry, Bergwijn, everybody's fit now.
안녕하세요. 손흥민 소식 전해드리는 뽈리TV의 토트넘 리포트. 여러분의 성원 덕분에 7만 구독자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정말 감개무량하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 계시면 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어리그 20개 구단이 리그 재개를 결의했다는 소식 이미 다들 알고 계시죠? 미뤄진 라운드 시작일은 6월 20일입니다. 남은 9개 라운드 일정을 차근차근 진행해서 9월로 예정된 2020-21 시즌 개막에 차질이 없도록 이번 시즌을 마무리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실제 재개일은 이보다 이틀 앞선 6월 17, 18일이 될 예정입니다. 기존에 연기된 두 경기죠. 맨시티, 아스날, 에스턴빌라, 셰필드 united 이 경기를 미리 이제 치른 다음에 그렇게 되면 이제 90경기가 딱 남거든요. 이 경기를 20일부터 차근차근 또 진행을 해 나간다는 거죠. 여전히 코로나19 여파가 있기 때문에 여전히 재개 여부가 좀 불투명하다는 시각도 있습니다만 갑작스런 대확산이 없다면 무관중 재개는 이뤄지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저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6월 1일자로 영국 정부가 일정한 조건 아래 프로스포츠 활동 재개를 허가하기도 했으니까요. 자, 이제 토트넘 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간단히 현재 순위를 좀 보고 가시죠. 리버풀이 승점 82점으로 압도적인 1위 달리고 있었죠. 그 뒤를 승점 57점의 맨체스터 시티, 53점의 레스터 시티가 따르고 있습니다. 이 세 팀은 챔피언스리그 거의 나간다고 봐야 될 것 같고, 챔피언스리그 티켓이 확실한 4위, 이 자리 굉장히 경쟁이 치열한데요. 48점의 첼시가 지금 올라 있고요. 또 맨시티 징계가 확정이 되면 챔피언스 티켓을 이어받을 수 있는 순위가 이제 5위죠. 45점의 맨체스터 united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뒤로 6위 울버햄턴, 7위 셰필드, 토트넘은 8위고요. 그 뒤로 아스날 9위, 또 번리, 크리스탈 팰리스, 에버튼 이런 순서입니다. 8위 토트넘과 11위 크리스탈 팰리스 승점이 2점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토트넘은 지금 위를 쳐다보고 올라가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아래에서 쫓아오는 팀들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손흥민이 군사훈련을 마치고 합류한 토트넘, 재개가 되면 첫 상대가 무리뉴 감독의 전 소속팀이기도 하죠. 맨체스터 united입니다. 이거 아주 아주 중요한 시합인데요. 앞서 무리뉴 감독 인터뷰도 살짝 보여드렸습니다만 토트넘 분위기가 일단 좀 밝기는 합니다. 장기 부상으로 빠져 있었던 손흥민, 해리 케인, 베르베인, 시소코 모두 지금 회복해서 정상 컨디션으로 재개를 준비하고 있고요. 백업 공격수인 트로이 페롯이 맹장 수술로 전열에서 이탈한 것을 제외하면 올 시즌 그 어느 때보다 안정적인 스쿼드를 구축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토트넘의 잔여 시즌 목표는 명확합니다. 현재 리그 8위까지 처져 있는 순위를 4위까지, 적어도 5위까지는 끌어올리는 거죠. 그래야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딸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못 따면 재정적으로도 그렇고 전력면에서도 정말 재앙이 닥칠 수가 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참가로 기대되는 추가 수익이 어마어마한데 이게 사라질 수가 있고요. 또 해리케인과 손흥민을 비롯한 주축 선수들의 이탈도 불가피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에 제가 이제 해리케인 이적 관련된 얘기를 좀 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걸 확실한 목표가 있긴 합니다만 이게 쉬운 것은 아닙니다. 8위 토트넘의 현재 승점이 41점인데요. 4위 첼시 48점. 네, 무조 7점 차이가 납니다. 남은 9경기에서 승점 7점을 뒤집는 게 결코 만만한 일이 아닌데 더욱이 첼시와 토트넘 사이에는 경쟁팀이 3팀이나 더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토트넘을 쫓아오는 팀들도 기세가 좀 굉장히 좋고요. 맨체스터 시티의 uefa 징계가 확정된다는 가정하에 5위까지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가능하다고 보더라도 <clears throat> 네, 5위 맨유와의 격차 역시 부담스럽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리그 재개 후에 갖는 첫 시합이 맨유전인데 이 토트넘에게 굉장히 좀 중요하게 여겨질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맨유전에서 패한다면 토트넘의 4위권 진입의 꿈은 사실상 거의 뭐 불가능하다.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맨유전 끝나면 6경기 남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이 경기 지면은 첼시와는 승점차가 순간적으로 최소 10점이 벌어지고 맨유와는 7점까지 벌어지게 되는데 이게 남은 8경기 승점 10점 이거 좀 쉽지 않습니다. 네. 이게 10점 10점 따는 게 아니라 승점 10점을 좁히는 거니까요. 이제 뭐 해리케인도 얼마 전에 이제 인터뷰를 했죠. 우리가 4위 안에 들기 위해서는 남은 9경기에서 7, 8승은 해야 합니다. <coughs> 목이 안 좋아가지고 잠깐만. 네, 제가 목이 좀 잘 잠기는데 <laughs> 잘 안 잠기는데 원래 요즘 몸이 좀 허해가지고 나이가 들었는지 목이 자주 가라앉더라고요. 네, 마신 김에 좀 이거 아는 분이 소개해 주신 차인데 엊그제부터 제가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네, 윤후보기차라고 보이나? 돈 받고 <laughs> 소개해드린 거 되게 돈 주고 산 겁니다. 아무튼 뭐 목에 좋은 차라고 해서 마시기 시작했는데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목을 좀 많이 쓰는 직업이잖아요. 네, 꾸준히 좀 마시는 중입니다. 네이버에서 윤후보기차 검색하시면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 광고는 아니고 홍보라고 <laughs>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실적인 목표가 5위라고 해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맨유전을 패배하면 토트넘이 잔여 경기를 다 이긴다고 해도 맨유가 정말 뭐 흔들리지 않으면, 또 맨유뿐만 아니죠. 뭐 셰필드나 이런 중간에 있는 팀들이 다 동시에 흔들리지 않으면은 뒤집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이 맨유전 일단 잡고 가야 된다.
현재에서 토트넘의 맨유전 구상에 관심들이 큰 것도 바로 이제 그래서입니다. 재개 일정이 나오면서부터 토트넘 맨유전 얘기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토트넘 전문 기자로 유명한 사람들 중에서 이제 풋볼 런던의 알라스테어 골드 기자가 있죠. 이분이 이제 mourinho 감독이 리그가 이제 재개가 되면 4-2-3-1보다는 4-3-3 포메이션을 내세울 거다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근데 골드 기자는 이제 아무래도 현지에서 현장 뭐 취재도 하고 좀 얘기를 많이 들었겠죠. 해리 케인, 손흥민, 베르베인 3톱을 예상을 했더라고요. mourinho 감독 이게 또 뭘 안 쓰나요? <laughs> 네. 모우라가 얼마 전에 브라질 언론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토트넘에 남아서 우승하고 싶다. mourinho 감독은 뭐 은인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데 굉장히 짠합니다. <laughs> 근데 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골드 기자의 예상은 케인, 손, 베르베인 3톱 여기까지는 저도 공감을 하는데 3미들을 쓴다는 건데 3미들 이렇게 되면 델레알리 좀 버리는 거 아닌가 싶거든요. 네, 3미들 체제에서 델레알리를 안 쓴다는 게 아니라 알리가 잘할 수 있는 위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알리는 4-2-3-1에서 이선의 공격형 미드필더, 그러니까 섀도우에 가까운 이 역할이 딱인데 4-3-3을 쓰게 되면 아무래도 좀 낮은 위치에서 수비까지도 같이 해야 되는데 물론 뭐 포맷보다는 그걸 어떻게 운용하느냐에 따라서 많은 게 달라질 수 있긴 합니다만, 네, 아무튼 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마 근데 이 얘기가 나오는 것은 이제 맨유 상대팀이 맨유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맨유가 이제 포그바가 돌아왔잖아요. 포그바를 브루노 페르난데스하고 이제 함께 중앙에 세울 것이라는 보도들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파괴력이 장난이 아니죠. 투톱 아래에 브루노 페르난데스, 그리고 그 뒤에 포그바, 또 뒤에서는 뭐 맥토민이나 뭐 이 프레드 같은 친구들이 또 받쳐주는 굉장히 탄탄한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네. 다시 토트넘 스쿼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공격진은 부상자들이 다 돌아왔기 때문에 뭐 리그 최강에 근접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걱정은 역시 수비예요. 베르통언이 뭐 폼이 다운되는 중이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지금 토트넘에서는 뭐 쓸만한 자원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친구가 원래 그 6월 말일자로 계약이 만료인데, 물론 지금 뭐 특별한 사정이 있어서 임시로 연장이 가능하다고 해도 사실상 전력에서 이탈했다고 봐야 되잖아요, 지금. 근데 현지 보도를 보면 그 자리를 뭐 산체스도 있습니다만 에릭 다이어를 센터백 주전으로 지금 많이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붙박이 센터백인 알더베레일트나 뭐 골키퍼 요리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믿을만한데 에릭 다이어? 예, 아무튼 양쪽에 벤 데이비스나 세르지 오리에 같은 경우도 좀 불안 요소이기도 하고요. 특히 오리에 이 자식은 뭐 자가격리만 3번 위반하고, 네, <laughs> 좀 뭐 여러 가지로 말썽을 좀 많이 피웠죠. 뭐 토트넘이 믿을 구석은 그래서 케인과 손흥민이 풀피스로 복귀한 공격진입니다. 맨유는 리그 중단 직전까지 11경기에서 단 2골만 실점을 할 정도로 수비가 굉장히 견고해진 상태였습니다. 휴식기가 있었다고 합니다만 별다른 부상자가 없다면 결코 만만치 않은 수비 조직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좀 봐도 무방하다고 할 수 있는 거죠.
토트넘 입장에서는 어느새 강점이 된 풍부한 공격진을 두루두루 잘 쓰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손흥민, 케인, 베르베인, 여기다가 이제 루카스 모우라, 에릭 라멜라, 무사 시소코, 또 제드송 페르난데스까지 꽤 준수한 그런 라인업이죠. 일단 맨유전이 중요하긴 합니다만 사실 넘어야 할 산들이 좀 많기 때문에 이런 공격수를 어떻게 조합을 해서 어떻게 선수들의 체력을 또 안배하느냐, 이게 좀 중요한 요소가 될 겁니다. 남은 경기 일정이 좀 죄다 빡빡합니다. 토트넘이 주요 선수들 복귀하고 선수들의 피로 누적이 좀 해소가 됐다고 합니다만 뜻밖의 장기 휴식으로 선수들의 체력 난조가 해결된 게 뭐 다른 팀 다 마찬가지거든요. 자, 이쯤에서 토트넘 잔여 일정 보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뭐 쟁쟁하죠. 취소되기 이전 일정대로 그대로 나열을 한 건데요. 순서가 바뀔지 그대로 갈지는 아직 뭐 확정은 안 된 것 같습니다. 첫 경기 맨유전은 일단 그대로 가는 거고요. 만만치 않긴 합니다만 그래도 최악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일단 뭐 맨시티, 리버풀, 첼시 일정이 없죠. 네. 순위가 더 높은 상대와의 시합은 레스터, 맨유, 셰필드 이렇게 세 경기고요. 엇비슷한 순위권에 있는 경쟁권 팀들과의 시합이 꽤 됩니다. 강등권인 웨스트햄, 본머스 이런 팀들과의 시합도 뭐 부담스럽긴 한데 무엇보다 아스날과의 북런던 더비가 고비죠. 그 전에 아무리 경기를 잘했더라도 이 경기 엎어지면 이거 장난 아닙니다. 근데 비슷하거나 윗순위 팀들과의 경기 일정은 좀 부담스럽기는 해도 굉장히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기기만 한다면 순위 상승 효과를 크게 볼 수 있기 때문에 뭐 6점짜리 경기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이제 문제는 경기 감각과 팀워크입니다. 손흥민 그리고 케인 뭐 이런 에이스들이 장기 결장에서 복귀를 한 뒤에 제대로 된 실전 훈련을 거의 못했기 때문에 그런 상태로 지금 6월에 접어들었잖아요. 재개 예정일 기준으로 보면 손흥민은 2월 16일 애스턴 빌라전 이후에 벌써 4개월 됐네요. 네. 해리 케인과 무사 시소코는 새해 첫날 사우스햄튼전 이후로 무려 5개월 반이나 경기를 못 뛰었으니까요. 물론 뭐 토트넘만이 아니라 모든 팀들이 모든 선수들이 최소 석 달가량 그 이상 경기를 못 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토트넘만의 약점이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만, 그리고 무엇보다 부상자들이 복귀한 것이 토트넘 입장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요소잖아요. 네. 하지만 남은 경기에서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따려면 7승 이상을 해야 됩니다. 네. 뭐 해리 케인 인터뷰에서도 그 얘기가 괜히 나왔겠습니까? 하지만 사실 여러분 얼마 어렵어요. 9경기에서 7경기 이긴다는 것은 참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토트넘 입장에서는 정말 매경기 단판 승부 펼치는 심정으로 올인을 해야 되는 그런 일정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뭐 손흥민 선수는 그동안의 mourinho 감독의 패턴을 봐도 그렇고 거의 뭐 다른 변수가 없는 한 9경기 다 풀타임 뛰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토트넘 팬들이 부상 직전까지 5경기 연속골을 퍼부었던 손흥민 선수에게 큰 기대를 거는 이유도 바로 이런 절체절명의 상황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손흥민 그리고 토트넘 얘기 들고 토트넘 리포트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셔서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뽈리TV, 저는 서형욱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좋은 한 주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